스테이어 시리즈 두 번째 관문 와이티엔배 대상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마 터치스타맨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 번마 터치스타맨과 바깥쪽에 오 번마 킹 오브 더 매치, 오 번마 킹 오브 더 매치, 안쪽 이 번마 행복왕자가 안쪽에서 따라가고 바깥쪽에는 십일 번마 위너스맨, 십일 번마 위너스맨이 바깥쪽에 모습 보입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마 행복왕자 따라갑니다. 서승훈 기수가 기승한 십일 번마 위너스맨, 그리고 김용근 기수가 기승한 이 번마 행복왕자 두 마리의 종반 대결, 바깥쪽 십일 번마 위너스맨 앞서 있습니다. 거리차 일 마신 정도, 안쪽에 이 번마 행복왕자가 따라갑니다만 선두 서승훈 기수가 기승한 십일 번마 위너스맨, 위, 스테이어 시리즈 첫 번째 관문에 이어서 두 번째 관문 와이티엔배까지 십일 번마 위너스맨과 서승훈 기수입니다.
야, 왔어, 왔어, 왔어! 야, 왔어, 우리가 이겼어. 와, 진짜 왔다.
아니, 그 행복왕자가 워낙 좋은 말이어서 그래서 또 예산마고 하다 보니까 좀 부담은 있었어요. 근데 스테이어 이제 선점을 해서 이제 홀가분하게 이제 도지사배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장배를. 예. 대상경주 때하고 비슷했는데 이 말이 절대 정말 게으르지 않고 지 능력껏 뛰는 말이기 때문에 이제 네 살이니까 앞으로 다섯 살 되고 하면 더 좀 더 나은 성적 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진짜 없는 집에 <laughs> 없는 집에 효자입니다. 아, 뭐 이제 뭐 부산에서 올라와 가지고 이런 큰 대상경주에 우승하게 돼서 연달아 우승을 했잖아요. 그래서 뭐 정말 고맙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팬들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말이 예전 같지 않아요. 좀 저번, 저번 조교 때부터 이 등 올 때부터 경주 때도 좀 그렇고 약간 자기가 운동기 질환이 제 뭐 티는 안 나지만 저희가 못 찾잖아요. 뭐 사람도 말 안 하지, 말하지 않는 이상은 모르잖아요. 동물이라 대화가 안, 안 되니까. 그러니까 특이하게 다리 상태로는 뭐 열감 있거나 붓거나 뭐 이런 건 하나도 없는데 허리 쪽이 원래 조금 옛날부터 안 좋긴 했었는데 그게 아마 여파가 있는 것 같아요. 말이 좀 자기가 지 몸을 사려요. 그러니까 직선에서 충분히 오늘 충분히 사 코너까지 레이스 전개가 엄청 최적으로 완벽하게 됐는데 전 당연히 이길, 이길 수, 그냥, 그냥 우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 코너를 돌았는데 그냥 말이 안 뛰더라고요. 저번하고 좀 느낌이 비슷한 느낌으로 뛰더라고요. 직, 직전에. 직전에도 이 등 올 때 직선에서 큰 파워가 없이 그냥 보폭으로만 그냥 뛰는 느낌이었는데 오늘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요. 자기에 맞는 작년에 진짜 좋았을 때 작년에 그 컨디션의 걸음을 뭐 휴-, 휴식기를 가지면서 좀 찾아가는 게, 그러다 보면 그 걸음만 다시 찾아온다면 올해 그랑프리도 충분히 문제는 없는데 나중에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아쉽습니다, 많이.
이제 좀 한 두세 번을 탔단 말인데 그때 말이 좀 작은 체구 치고는 강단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훈련이 좀 잘 되다 보니까 좋은 성적 낼 것 같았어요. 어, 일단 레이스가 빠르든 느리든 제 말 페이스를 좀 잡고 가야 되는 말이어가지고, 근데 훈련이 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훈련이 좀 잘 됐다 보니까 이제 스타트를 잘 받고 그냥 그 앞선에 잘 붙어서 자기 컨디션대로 잘 가더라고요. 어, 어떤 말을 상대하기보다는 제 말 페이스를 좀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, 근데 그, 그만큼 딱 된 것 같아요. 제가 예상했던 거는 한 이제 착선권이긴 했었는데 한 사 등에서 육 등 사이? 예, 그 정도 보고 있었는데 생각 외로 컨디션이 많이 서울 올라와서 훈련이 하다 보니까 상태가 좋아가지고 조금 더 높게 잡고 있긴 했었어요.
관람대 앞에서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, 오늘 와이티엔배 대상경주 우승마 위너스맨과 서승운 기수 왼손을 들어서 팬 여러분의 격려와 환호에 응답하고 있습니다. 서승운 기수와 위너스맨.
일단은 당연히 작년 그랑프리 우승마기도 하고 지난번에는 이 등으로 온 걸 제가 동영상을 좀 봤어요. 봤는데 어, 그때는 주기가 조금 오랜만에 나왔기 때문에 이 등을 했다고 판단하고 이번에 아마 잘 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만큼 신경도 많이 쓰였던 것도 사실이고요. 근데 아무래도 저도 제 말을 믿고 우리 위너스맨도 컨디션이 오히려 한 달 전보다도 훨씬 더 좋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말을 믿고 기승했던 게 뭐 좋은 성적이 난 것 같아요. 지난번 헤럴드 경제배 우승할 때는 사실 뭐 그렇게 큰 강자가 없었어요. 그리고 삼 세 때는 당연히 삼 세 말들이랑만 뛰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강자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 이렇게 판단이 좀 섣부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좀 걱정이 많이 있었어요. 근데 확실히 좀 뛸 때마다 하루가 지날 때마다 사 세가 접어들면서 어, 위너스맨 자체가 이제 성장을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고요. 이번에도 역시 그 모습을 좀 잘 보여줬다고 생각해요. 제가 이번에 이제 당연히 기수도 공부를 하기 때문에 공부를 했을 때 저도 행복왕자 상태가 백 퍼센트는 아닐 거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. 조교 때 모습을 봤을 때. 물론 제가 판단했을 때는요. 근데 반대로 저희 위너스맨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뭐 자신은 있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능력이 행복왕자가 조금 더 있을 거다라는 걱정은 좀 했는데 어, 우리 위너스맨이 컨디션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이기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.
아무래도 번호가 조금만 안쪽으로만 들어왔었다면 아마 제가 자신 있게 선행을 갔을 거예요. 발주 게이트도 이탈도 굉장히 빨랐고요. 근데 외곽 번호다 보니까 안쪽에 있는 말들이 넘어갈 수는 있었으나 그 말필드를 넘어가려고 하면 힘을 워낙 많이 소진하기 때문에 좀 참았던 게 조금 우승할 때 조금 더 힘을 많이 비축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스테이어 시리즈로 두 번 우승했기 때문에 다음 달에 있을 광역시장배를 보고 있긴 한데요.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는 게 지금 한 달 주기로 이번에 왔기 때문에 또 한 달 있다 뛴다는 건 무리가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. 그래서 당연히 부산에 다시 내려가가지고 말 상태도 체크를 하고요. 뭐 마주님이나 조교사님이랑 상의를 해서 좀 결정할 수 있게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최종적인 목표는 앞으로도 어, 국산마기 때문에 당연히 대통령배가 최고로 목표고요. 더 나아가서는 그랑프리까지도 목표를 좀 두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또 서울에 왔는데 예시장에서부터 굉장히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. 뭐 알아봐 주신 분도 워낙 많으시고요. 어, 서울 언제, 언제 다시 와서 활동을 할 거냐는 질문도 많이 받았고요. 그래서 굉장히 좀 뭐 팬분들 아는 얼굴도 있고 해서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음, 항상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